뒤태 라인 망치는 군살 쏙 빼줘 애플힙 만들어주는 운동법 Top 육. 브라이트 사이드. 인사이트 장영인 기자. 사람들은 당신의 뒤태를 기억한다. 최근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고정으로 출연 중인 김종국이 남긴 말이다. 앞모습도 중요하지만 뒤태의 멋진 라인과 탄탄함이 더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는 뜻으로 풀이된다. 그럼 누구에게나 여운을 남길 수 있는 뒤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물론 답은 운동이다. 꾸준한 운동과 식이요법이 정답이지만 조금 더 빨리 예쁜 뒤태를 갖고 싶다면 집중적으로 해야 할 운동이 있다. 아래 뒤태를 아름답게 만들면서도 특히 뒤태의 핵심인 엉덩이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운동을 소개하고자 한다. 애플힙을 꿈꾸고 있다면 네 주만 꼭 참고 아래 소개할 뒤태 운동법을 꾸준히 실천해보자. 스쿼트, 베스 비스코프. 스쿼트의 효과는 익히 알려져 있으나 결코 매일 하기에 쉽지만은 않다. 우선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린 뒤 무릎을 구부리며 엉덩이를 천천히 내린다. 그 상태에서 정면을 보며 천천히 일어나면 된다. 이때 허리는 아치형으로 만들고 무릎과 엉덩이의 각도는 구십 도를 유지해야 한다. 베스 비스코프. 런지는 대표적인 다리 운동이다. 허벅지와 엉덩이에 탄력을 줘 하체 근육을 단련하는데 아주 좋다. 런지를 할 때는 골반 너비로 다리를 벌리고 허리에 손을 대고 바로 선다. 등과 허리를 똑바로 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리고 왼쪽 무릎은 바닥에 닿는 느낌으로 몸을 내린다. 하체의 힘을 이용하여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온다. 엎드려 다리 올리기.
유튜브 엑스에이치아이티 데일리. 엉덩이 옆라인과 허벅지를 자극했다면 일명 엉밑살로 불리는 엉덩이 아래쪽도 운동해야 한다. 엉밑살 제거에 좋은 운동이 바로 엎드려서 다리 올리기다. 바닥에 엎드린 후 다리를 하늘로 향해 뻗어주면 된다. 이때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이 들어야 하며 하체에 힘을 주면 된다. 개구리 힙 익스텐션. 엔에이브이알티브이 온스타일 게시뷰티. 몸짱으로 유명한 엔에스 윤지가 애플힙 유지 비결로 밝힌 운동이 바로 개구리 힙 익스텐션이다. 이 운동은 두 손을 밑에 놓고 누운 다음 다리를 다이아몬드 방향으로 만든다. 그 다음에는 수직으로 천장을 향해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 된다. 보통 스물다섯 개씩 세 세트 진행하면 된다. 엔에이브이알티브이 온스타일 게시뷰티. 누운 상태에서 허리 들어올리기. 브라이트 사이드. 이 운동은 편안히 누운 상태에서도 하기 쉬운 운동이다. 바닥에 허리를 대고 누운 다음 배와 엉덩이 힘을 이용해 위로 올린다. 배와 골반에 힘을 줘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며 이십 회 반복한다. 손 뻗으며 스모 스쿼트. 브라이트 사이드. 스쿼트 동작을 일부 변형한 자세다. 발을 골반 넓이의 두 배 정도 간격으로 벌리고 발끝은 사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향하게 한다. 이 상태로 몸을 낮추는데 무릎은 발가락의 방향과 같게 유지한 후 동작을 시행한다. 마지막으로 올라올 때는 손을 위로 쭉 뻗어주면 된다.